오늘은 완전 핀 초보 분들에게 도움이 되게, 이미 알고 계신 분들은 패스, 너무 초보 영상은 보통 알려주시는 분이 없는 것 같아서 제가 완전 초보님들을 위해서 올리겠습니다. 이 핀대가 5mm, 0.5cm 거든요. 이 양면 테이프도 0.5cm예요. 그거를 영상 찍으면서 하려니까 잘 안된다. 이렇게 붙여주세요. 붙여주시고, 양면 테이프는 종이니까 쉽게 떨어지거든요. 그 다음에 이 끝을 꼭꼭 누르셔야지 양면 테이프가 똑 떨어져요. 예, 꼭꼭 안 누르고 그냥 떼려고 하면 양면 테이프까지 같이 들려 나오거든요. 이렇게 양면 테이프를 떼고 미리 재단을 해줬는데요. 한 요 정도 되게 양쪽 끝이 요 정도 1cm까지는 아니고 요 안에 이렇게 들어가기 편해야 되니까 들어갈 수 있을 만큼의 사이즈. 그 다음에 글루를 바를 때는 많은 분들이 이 방향으로 쏘는데요. 그러면 글루가 뭉텅이로 나올 수 있어요. 반드시 옆으로 이렇게 돌리시고요. 이렇게 살살, 글루가 정말 빨리 굳거든요. 그럴 때 이렇게 하고, 이런 집게가 있으면 이렇게 넣어서 굳기 전에 빨리 해주는 게 좋은데, 만약에 이게 없으시다, 방법이 다 있어요. 잠깐만요. 아유, 넌 또 왜 여기 붙었니? 가위요. 가위를 이렇게 쓰시면 되는데 손 조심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. 또 글루를 발라주시고, 가위로 할게요. 사실은 저도 벤지 잘 안 써요. 가위가 더 편해요. 근데 위험해서. 됐죠? 간단하게 만들어집니다.